원숭이 두창 확산. 이거 원숭이 두창 천연두의 뭐 사촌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던데요. 근데 원숭이 두창이 지금 뭐 여기저기에서 지금 발견이 되고는 있습니다. 아직까지 이렇게 크게 많은 숫자라고 이야기할 수는 없습니다만은 어쨌든 발견이 되고 있고요. 지금 12개 나라에서 한 200건 이상 발견이 되고 있다, 이런 이야기들이 나와 있습니다. 제가 알기로는 한 240여 건 정도 지금 의심 사례로 조사가 진행 중인 것으로 알고 있고요. 근데 이제 유럽과 북미에 이런 것들이 퍼졌다라는 것 자체가 매우 좀 기이하다 이렇게 얘기가 되고 있습니다. 주로 아프리카 지역에서 발생하는 것이고, 동물에 의해서 인간에게 감염되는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 이것이 어떻게 유럽 지역 그리고 더군다나 북미 지역에까지 퍼졌는지에 대해서는 지금 역학조사가 필요한 그런 상황인 것이고요. 하여튼 그 CDC에서는 이 사례들을 지금 조사하고 있는 가운데에 동성애자 그리고 양성애자인 남성들은 특별히 주의해달라라는 경고를 내놨습니다. 그리고 특별히 누구하고 지금 관계를 가지고 있는 중이라면 <clears throat> 상대방이 바이러스에 감염이 됐는지 혹은 이런 그 원숭이 두창과 관련한 그런 증상이 있는지 이런 것들을 지금 확인해야 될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 두창 증상에는 발열, 두통, 근육통, 오한, 탈진, 림프절 붓기와 같은 독감 비슷한 증상들이 있다고 하고요. 일단 그렇게 시작을 하지만 그 뒤에는 얼굴, 손, 발, 눈, 입 또는 생식기에 발진이 일어나서 물집이 생긴다고 합니다. 일반적으로는 그냥 내버려 두면은 자연적으로 이게 낫는다고 하는데요. 특별한 약을 쓰지 않더라도. 그런데 그렇지 않을 수도 있기 때문에 좀 전문가들한테 도움을 좀 받으셔야 되겠죠. 문제가 생긴다면은. 근데 어쨌든 감기 증상이 온다. 그런데 혹시 본인이 이런 그 동성애 관계를 가지고 있는 상황이다. 이렇다면은 한번 좀 조심스럽게 의심을 좀 해야 될 것이다. 이런 이야기를 좀 드려야 되는 것이고요. 물론 이제 CDC에서 이야기하는 지금 화면에 보시는 이분이 존 브룩스 박사인데요. 이 존 브룩스 박사가 하는 이야기는 물론 성적 취향이 이런 그 동성애자들한테만 이런 것들이 나타나는 것은 아니지만, 그런 것은 아니지만, 하지만은 지금 현재 발병하고 있는 사람들을 보면 상당수가 동성애자들 남성이기 때문에 그들이 지금 남들보다는 좀 더 특별히 신경을 좀 써줬으면 좋겠다라는 이야기를 좀 하고 있는 것이고요. 그다음에 헤르페스, 매독 혹은 이제 수두 이런 것들하고 혼동될 수 있는 증상들이 나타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게 원숭이 두창인지 혹은 성병에 걸린 건지 헷갈릴 수 있다고 하니까 어떤 증상이 발견이 되면 전문가들한테 반드시 좀 이렇게 보여주고 치료를 받아야 될 것이다 하는 겁니다. CDC의 또 다른 관리인 제니퍼 맥퀴스틴 박사에 따르면은 이 발진이 최근 보고된 일부 사례에서 처음 나타났다고 하고요. 맥퀴스턴 박사는 바이러스는 잠복기가 길지만 발진이 생겼을 때 감염력이 가장 높은 것으로 보인다. 그러니까 발진이 생기기 전에는 감염력이 조금 적은 그런 이야기죠. 원숭이 두창이 호흡기 비말을 통해서도 퍼질 수 있지만 이 바이러스는 목과 입에 감염된 병변으로 인해 공기 중으로 배출된다. 그러나 CDC에 따르면 호흡기 비말에서 전염되는 것은 장기적인 대면 접촉이 필요하다. 그러니까 장기적인 대면 접촉을 통해서 호흡기로 이렇게 전염이 될 수 있는 그런 것이다라는 이야기고요. 네, 일단 그 친밀한 접촉, 그 다음에 침구 공유, 그러니까 같은 침대를 쓰는 것, 이것이 이제 가장 큰 전염의 원인이 될 수 있다, 전염 경로가 될 수 있다, 이제 이렇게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하여튼 참 그렇죠. 이 동성애자들에 대한 이야기 나올 때마다 좀 민망한데, 하여간 원래 자연적으로 암컷과 수컷이 만들어져 가지고 이 암컷과 수컷이 서로 교배할 수 있는 그런 관계를 가지는 이것이 자연적인 것인데, 그렇지 않으니까 엉뚱한 기관들을, 원래는 거기에 쓰라고 만들어져 있는 기관이 아닌데 그 기관을 가지고 엉뚱한 데 자꾸 쓰다 보니까 이제 이상한 일들이 생기는 거 아니겠습니까? 참. 네. 하여튼 그렇습니다. 약간 조심하셔야 되겠다. 맥퀘스턴 박사는 한 가지 또 하나 추가로 주의를 당부했는데, 이건 코로나 바이러스가 아닙니다라는 거죠. 호흡기 확산이 가장 큰 걱정거리가 아니고, 어떤 발생 환경과 인구에 대한 접촉과 친밀한 접촉, 그냥 맨날 둘이 붙어가지고 그냥 뽀뽀하고 막 이런, 그러니까 친밀한 접촉 관계, 이런 것들이 지금 이제 관건이고, 코로나 바이러스 같이 그렇게 막 공기 중에 막 퍼져 다닐 수 있는 이런 거하고는 좀 다르다. 그래서 오해는 없어야 될 것이다. 이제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그 주 실험실에서 뉴욕시, 플로리다주, 유타주, 이렇게 유타주에서 4건의 정형수두 사례가 확인이 됐다고 하고요. 매사추세츠주에서 원숭이 두창이 한 사례 한 건 지금 확인이 됐다. 그 좀 전에 그 댓글에 보니까 제이 매팅리님 이야기는 또 DC에서 원숭이 두창 확진자가 나왔다라는 이야기까지 해주셨는데, 제가 본 보도자료에는 없었습니다만은 DC에서도 발견이 됐다고 하면 이것도 좀 신경이 좀 쓰이는 부분이죠. 어쨌든 이 검사를 확인하기 위해서 CDC 본부가 있는 <clears throat> 애틀란타로 지금 이 시료가 지금 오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서 애틀란타에 있는 CDC 본부에서 이것에 대해서 지금 본격적으로 분석을 하고 분석 결과가 나올 때까지 좀 기다려봐야 되는가 봅니다. 맥퀴스턴 박사는 미국에서 확인된 사례는 서아프리카의 온화한 변종이다라고 이야기했고요. 바이러스에 감염된 대부분의 사람들은 특별한 치료 없이 2주에서 4주 안에 회복된다고 말합니다. 세계보건기구는 지금 전 세계에 200여 건이 넘게 지금 원숭이 두창 사례가 발견돼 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고, 최근 몇 년간 나이지리아에서 환자가 급증했는데 지난 2주 동안에 전 세계에서 확인되면서 이것이 왜 이렇게 퍼지고 있느냐 하는 의혹을 지금 사고 있는 그런 상태라고 합니다. 왜냐하면 나이지리아에서 많이 퍼지고 있다라는 건 알려져 있지만 나이지리아 사람들이 그 나라에 이동을 했다거나 뭐 이런 흔적들이 지금 없기 때문에 어떤 경로를 통해서 이게 퍼졌는지를 지금 확인을 못하고 있는 이런 상황이라는 거죠. CDC에 따르면 천연두 백신은 아프리카의 연구에 따르면 약 85% 효과가 있는 것으로 보인다고 하고요. 미국은 천연두 위험이 높은 사람들을 위해서 FDA가 승인한 ACAM 2000이라는 ACAM 2000이라고 불리는 백신을 1억 dose 정도 지금 미리 지금 비축하고 있는 상태라고 합니다. 하지만 백신은 상당한 부작용을 일으킬 수 있어서 널리 사용하기 위한 결정도 진지한 논의가 필요한 상태다라는 말도 지금 함께 나와 있습니다. 미국은 또한 진네오스라고 불리우는 백신 1000회 이상을 보유하고 있는데 이 진네오스라는 백신은 18세 이상의 원숭이들이나 천연두에 걸릴 위험이 높은 사람들을 위해서 FDA로부터 승인을 받은 것이라고 합니다. 두 번 주사를 맞게 되어져 있고요. 심각한 부작용의 위험이 있지는 않다. 그러니까 맥퀴스턴의 백신 제조사가, 맥퀴스턴 박사는 백신 제조사가 생산을 늘리기 때문에 앞으로 몇 주 안에 복용 횟수가 빠르게 증가할 수 있을 것 같다라고 이야기하는데, 새로운 백신이 부작용이 좀 덜한 새로운 백신이 나왔다고 하니까 그것도 저희가 지금 기대를 가지고 지켜봐야 할 문제인 것 같다. 하여튼 그 원숭이 두창 좀 약간 신경 써야 될 것 같아서 전해드렸습니다.